원주의료기기테크노밸리가 의료기기 수출을 지원하기 위해 국제인증지원센터를 구축해 운영합니다. 다양하고 복잡해지는 국가별 수출 기준에 맞춰 필요한 인증을 지원하면 의료기기 산업의 경쟁력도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의료기기 수출 기업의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나라마다 다른 의료기기 인증 방식입니다. 종교적인 이유로 혹은 정치적인 이유로 나라별로 인증 기준이 다른데 아무리 제품이 좋아도 인증을 통과하지 못하면 제품을 판매할 수 없습니다. 최근에는 자국 시장 보호를 위해 강화된 기준을 적용하거나 임상 확대 등 추가 인증을 요구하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그 적합한 타이밍에 저희가 제품을 런칭을 하기 위해서 상당히 그 인증이라는 규제가 상당히 제, 좋은 제품, 좋은 아이디어 만들어도 그런 인증에 대한 또 걸림돌이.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가 이 같은 수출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해소하기 위해 국제인증지원센터를 구축해 운영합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백십일억 원을 지원받아 수출기업 입장에서 인증 획득에 필요한 전반적인 지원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국가별로 다른 인증 정보와 규격 등을 파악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초기 상담부터 인증을 받을 때까지 필요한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해외 진출 기업이 인증을 받는 데 필요한 비용을 최대 삼천만 원까지 지원하고 여기에 각 기업 내 인증 분야 전문가를 육성하기 위한 교육 훈련 프로그램도 제공합니다.
근데 지금 이십사 년 상반기까지는 유럽에 수출을 하려면 의료기기 그 수출 기준이 많이 상향됩니다. 내년 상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운영을 하면 기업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난해 원주 의료기기 산업의 총 생산은 팔천팔백억 원 규모, 이 가운데 칠십 퍼센트는 해외 수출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침체됐던 국제 의료기기 시장이 다시 활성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국제인증지원센터 구축이 지역 의료기기 산업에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